지금 상황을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장 파일이 우루과이를 먹기 전까지만 저장되어 있어서 혼자 우루과이를 다시 먹고 왔습니다. 그때랑 다른 점이라면 미국의 보호국 아래로 안 들어갔다는 점이 있겠네요. 오늘은 식민지를 개척해 나가려고 합니다. 마푸체족들이 칠레와 손을 잡고 반란을 일으키려 하는군요. 미국 형님들을 불러 처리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식민지를 개척해주기 위해선 식민지 수탈 혹은 이주법을 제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엔 외교 탭에 있는 식민지 수립을 해주면 서서히 개척이 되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단, 식민지 수립을 하기 위해선 이해관계가 있는 지역이어야 합니다. 아, 이런, 칠레가 테우엘체를 정복하려 하는군요. 견제를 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전쟁에서 항복은 했지만 어찌 보면 다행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미국이 식민지를 가져가진 않았으니까 말이죠. 시장 관리를 해주는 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수요가 많은 것 위주로 건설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수요만큼만 지어주는 거예요. 그 이상을 넘어가는 순간 근로자는 없어지고 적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다음엔 아르헨티나의 잔재들과 우리의 식민지를 가져간 칠레에 대한 복수를 시작하겠습니다.